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47절부터 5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5면 누가복음 22장 47절부터 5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아멘. 오늘 우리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두 번째 날인데요. 우리 옆에 분 한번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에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십자가를 새롭게 만나게 하시는 은혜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유혹의 십자가라는 제목입니다. 만찬을 마친 후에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자주 가시던 장소에서 평소처럼 기도했다는 의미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날 아주 중요한 명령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22장 40절이죠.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은 유혹을 경계하셨습니다. 잠시 후에 매우 강력한 유혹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십자가를 거부하려는 유혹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잠들었죠. 누가복음 22장 45절은 그들이 슬픔으로 인하여 잠들었다 기록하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그들의 육신이 약해서 잠들었다고 기록합니다. 육신의 유혹을 이길 힘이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책망하시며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유혹과 시험은 같은 단어이기에 예수님은 같은 명령을 두 번 하신 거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던 그 순간 유혹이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 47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아멘. 여기에 유혹의 특징이 있습니다. 유혹은 갑자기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는 거죠. 다시 본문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유혹이 찾아옵니다.
한 무리가 다가오죠. 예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그 말씀 앞에선 귀신도 벌벌 떨었어요. 그런데 말씀하실 때에 무리가 찾아옵니다. 유혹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더구나 이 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 모두에게 왔어요. 제자들만 유혹당한 게 아니라 예수님도 유혹과 맞서 싸워야 했다는 말입니다. 유혹과 시험은 사람을 구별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상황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공생애 초기에 경험했던 적이 있죠. 누가복음 4장 1절과 2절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성령에 충만하셔서 광야로 이끌려 가셨는데 그곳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대요. 왜 시험을 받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유혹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시험이 많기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유혹을 이기도록 미리 모범을 보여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사실 시험의 연속이잖아요. 학생 때는 시험만 보면 안 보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여러분, 학생 때만 시험 보는 게 아니죠. 학교 다닐 땐 책상에 앉아서 시험을 보지만 어른이 되면 실전에서 시험을 봅니다. 성실함의 시험이 매일 아침에 찾아오죠. 정직에 대한 시험, 양심의 시험, 인내심의 시험도 매일 찾아옵니다. 거기에 실력의 시험도 매일 있죠. 답안지는 없는데 성과로 결과로 입증해야 되는 냉철한 시험을 우리 날마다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유혹이 찾아옵니다. 눈 딱 감고 넘어가고 싶은 때가 있어요. 양심을 무시하고 싶은 유혹, 몸이 편한 대로 욕심이 이끄는 대로 하고 싶은 그런 유혹도 느끼죠. 신학의 영역에서는 이런 유혹이 더 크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남들은 다 하는데 나도 하면 안 될까? 그런 상황이 되면 사탄이 속삭이죠. 괜찮아, 하나님도 이 정도는 봐주실 거야. 사탄의 유혹은 교묘합니다. 그리고 현실적이에요. 회식 자리에 가면 술 권하는 교회 중직자가 꼭 있고요. 신앙 양심만 잠깐 무시하면 열릴 것 같은 넓은 문이 보일 때가 있죠. 그때 하나님께서 불호령을 내리시면 유혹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대부분의 경우에 하나님은 그 유혹을 허락하세요. 그러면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유혹에 넘어가 버리는 나를 발견할 때도 있죠. 그게 유혹의 무서움입니다. 유혹은 누구나 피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시험을 받으시고 그 시험을 어떻게 이겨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 방법은 명확합니다. 바로 말씀으로 유혹을 물리치는 거였죠. 누가복음 4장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중요한 단어가 기록된 바죠. 율법에 이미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다른 유혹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8절도 10절도 기록된 말씀으로 예수님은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유혹이 찾아올 때 우리는 말씀으로 이기는 거예요. 유혹이 찾아오는 건 당연하다고 여기며 말씀의 기준을 두고 행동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 생각대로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많이 보지 않고 말씀을 많이 모르는 것도 문제이긴 하지만 아는데도 유혹에 빠질 때가 있어요. 여기서 앎과 삶의 괴리가 있죠. 아는데 안 되면 고통입니다. 그 고통을 줄이려면 유혹을 이겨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유혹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 본문 47절에 어떤 유혹이 있습니까? 무리 앞에 배신자 유다가 서 있는 유혹이에요. 이게 왜 유혹일까요? 배신은 분노의 감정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분노는 일을 그르칩니다. 하나님의 일에서는 더욱 심해요. 분노하면 순종할 수 없어요. 순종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랑이 없는 굴종이 될 뿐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죠. 고린도전서 13장 3절을 보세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를 지시는 건 사랑으로 지셔야 하는 거예요. 분노하지만 참고 지는 십자가가 아니라 사랑하며 지시는 십자가죠. 성경은 유다에게 긴 수식어를 붙입니다. 그는 이제 제자 유다가 아니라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되었어요. 유다의 배신을 강조하는 표현이죠. 오랜 시간 동고동락하며 형제 같던 사람, 예수님께서 믿고 돈궤를 맡았던 사람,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를 파는 무리를 이끌고 온 거죠. 그를 바라보는 예수님 마음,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사탄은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유다를 미워하라고 교묘하게 유혹해요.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건, 우리에게 있는 유혹은 어떤 잘못을 행하게 하는 유혹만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지 못하게 만드는, 행해야 될 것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 유혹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를 짓게 만드는 유혹은 잘 알아요. 술이나 이성, 돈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더 깊은 차원, 더 교묘한 유혹도 있습니다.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유혹이죠.
이 유혹은 구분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겉으로 보기엔 괜찮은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 내 순종을 망가뜨리는 경우가 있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하신 장면을 보세요. 마태복음 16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안 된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반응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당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아, 예, 그러시죠. 그럼 더 이상한 거 아닙니까? 베드로의 반응이 오히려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말씀하세요. 베드로가 자신을 넘어지게 한다는 거죠. 왜요? 순종해야 하는 십자가, 그것을 베드로가 막아서고 인정이 끌리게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베드로는 사람의 일을 생각했어요. 3년간 예수님과 함께 했으니 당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셨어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라면 사람의 일은 포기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때로는 모진 결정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 그러면 계속 안 하는 쪽으로 선택하는 게 인간이에요. 여기가 좋사오니, 지금이 좋사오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하는 마음. 그게 넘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 삶에 그런 유혹이 많죠. 피곤하니까 기도 시간을 줄이고 싶고, 살기 힘드니까 헌신의 기준을 낮추고 싶고, 그 결과가 지금 한국 교회의 현실 아닙니까? 쉽게, 편하게, 안전하게 살려는 유혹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유혹을 거절하라고 하셔요. 그렇지 않으면 십자가를 질 수 없기 때문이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주님은 모진 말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은 마찬가지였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따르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유혹이 있어요. 편하려는 유혹, 그 정도까지는 헌신하지 않으려는 그런 유혹이 있어요. 그 안 하려는 유혹을 이겨내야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유다에게 분노를 쏟아놓고 싶은 유혹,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유혹, 십자가를 온전히 질 수 없게 만드는 사탄의 교묘한 유혹이었죠. 하지만 예수님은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어요. 그러자 유다가 다음 행동으로 또다시 유혹하죠. 누가복음 22장 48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아멘. 당시 문화에서 입맞춤 인사는 사랑과 존경의 표시였습니다. 호의적인 관계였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이 유다는 이 호의적인 행동을 배신의 증표로 바꾸죠. 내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이 말에는 큰 고통이 들어있습니다. 사랑을 배신으로 바꾸는 유다의 악함이 드러나는 장면이기 때문이죠. 마태복음은 이 장면을 조금 더 정확하게 묘사하는데요. 마태복음 26장 49절에 유다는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릅니다. 존경을 표하는 호칭이죠. 배신의 순간 유다는 예수님을 완전히 배신하는 위선자가 되어 있어요. 겉으로는 사랑과 존경을 표시하지만 실제로는 배신하는 그런 위선자죠. 증오, 분노가 일어날 수 있는 장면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유다의 위선을 그냥 넘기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6장 50절에서 유다를 친구로 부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유다를 친구라 부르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말씀하셨죠. 사랑할 수 없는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시며 또다시 유혹을 이기신 거예요. 하지만 제자들은 유혹에 무너졌습니다. 49절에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하고 물어봤죠. 이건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막아서야 하는 것인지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무력으로 막으려고 합니다. 더구나 조금 전에 예수님은 칼을 준비하라 말씀하셨기에 이들은 분별하지 못하고 칼을 들기 시작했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도 전에 베드로가 칼을 들어 말고의 귀를 자릅니다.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가 오른쪽 귀가 땅에 떨어집니다. 그 잠깐 사이에 유혈 사태가 발생했고 아마 끔찍한 비명소리가 온 산을 울렸을 거예요. 정적이 가득하지 않았을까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51절입니다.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니라.
아멘. 원어를 직역하면 이것까지 허락하라 라는 의미예요. 칼을 멈추고 지금 이 상황을 수용하라 라는 거죠. 유다에게 배신당하는 것, 이들에게 잡혀가 고난받는 것이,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에 그것을 거절하려는 유혹을 이겨내고 허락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통과 아픔이 눈앞에 있지만 받아들이라는 거죠. 사랑으로 온전히 받아들이라고 하십니다. 그게 유혹의 십자가예요. 이건 기꺼이 감당하신 사랑의 순종이었습니다. 수동적인 어쩔 수 없는 고난이 아니었어요. 그 증거가 귀를 만져 낫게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말고의 귀를 치료해 주시며 베드로에게 칼을 칼집에 꽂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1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죠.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셨지만 지금 당장이라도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해 그들을 물리칠 수 있으셨지만 예수님은 그 힘을 말고의 귀를 고치는 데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칼을 칼집에 꽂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죠. 십자가를 거부하려는 유혹, 내게 가진 힘을 사용하라는 유혹을 거절하고 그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것, 그것이 예수님의 유혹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순종으로 승리하셨죠. 사랑하는 우리 양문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우리 삶에 있는 수많은 유혹 앞에 우리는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유혹의 십자가를 지고 계십니까? 이런저런 유혹에 넘어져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거나 아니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우리 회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칼을 칼집에 꽂으라. 하나님의 일은 칼이 아니라 십자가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힘을 사용하려고 하는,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하려고 하는 유혹을 이겨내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분 앞에 순종할 줄 알아야 해요. 그게 유혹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더 쉽고 더 편한 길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잠시 멈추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가 유혹을 대하는 자세예요.
우리 양문교회가 그렇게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칼을 들고 내 힘을 과시하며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어떤 유혹이 있을 때, 어떤 시험이 있을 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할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뜻이 아니라 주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로, 그런 우리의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유혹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혹을 허락하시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유혹을 대하는 자세예요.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 중 나는 무엇을 먼저 생각하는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유혹에 들지 않아요. 유혹을 분별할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유혹을 이길 힘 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칼을 칼집에 꽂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해야 될 부분은 바로 유혹을 이기는 분별력과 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좁은 길 따르기 위해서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내게 주어진 유혹들을 이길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칼을 칼집에 꽂으라 하셨습니다. 분노하는 마음, 정죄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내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먼저 가신 그 순종의 십자가 따라 우리도 유혹을 이기고 사랑할 수 있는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유혹의 십자가를 지길 원합니다. 유혹의 순간마다 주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용기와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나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고 또 우리 삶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다가 우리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